오늘은 아침부터 일찍 오토바이를 빌려서 미선 유적지를 왔습니다. 미선 유적지, 여기는 다낭에서 투어 오면은 한 여덟 시쯤 출발한다고 하니까 여기는 한 아홉 시쯤 도착할 것 같거든요. 근데 저희는 지금 일곱 시 조금 넘었으니까 그래서 사람이 하나도 없나 봐요. 아무튼 티켓팅은 짝꿍이 했고, 그 다음에 나는 주차, 오토바이 주차를 했고, 들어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마이 손인데 미선, 미선 유적지.
오디오 가이드 신청해.
그런 건 뭐야? 신청했다고?
아니, 하려고.
한 사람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응. 한 사람만 어플로 할 건지 이어폰으로 할 건지만 정하면 돼.
자기 핸드폰 있으니까 어플로 해가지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게 낫지 않아? 그래, 블루투스 양쪽으로 내가 들으면 되잖아.
그치?
신청했어?
아니, 해야 돼.
나 티, 티켓 끊었고. 여기 보면은 오디오 가이드가 있는데 어플로 다운받아가지고 할 수 있는 거는 나는 와이파이가 안 되니까 짝꿍 거 해가지고 하는 거로 할게요. 여기 오픈 시간 여섯 시, 시 close 있고.
아, 이 티켓을 줘.
아, 그래? 어, 어이구, 어이구.
Hello.
Hello.
Thank you. Get on, please.
Thank you. 요거를 태워줍니다.
칠십 개 이상의 사원이 있는 고대 참파 왕국의 찬란한 시기를 잘 보여줍니다.
그러면 요걸 타고 가면 돼요.
미선의 건축은 고대 참파의 건축 기술과 장식 예술을 결합한 예술가의 재능을 보여줍니다. 그로 인해 신당과 탑들은 위엄 있고 신비로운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했습니다, 이건.
미선에 오시면 여러분은 미선 유적지 박물관 방문, 참 민속예술 공연 관람, 오두막 쉼터에서 참.
머리.
아, 이거 원래 이렇게 태워주는 거야?
어, 이거 포함돼 있어. 이게 이 킬로미터를 가야 된대.
아, 그 안으로?
어, 어.
좁아네.
머리카락 튀어가지고.
아, 여기가 그 산책하는 곳이야.
이 카트가 실어다 주고 이제 여기서부터 걸어가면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여기 식당이나 이런 거 있어서 음료수는 여기서 사 먹으면 되겠다. 나중에.
음.
안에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안에 없나? 아무도 없어. 우리밖에 없어.
예배를 드렸다고 합니다. 관광 지역 길을 따라 걸으면 마파르바타 산이 보입니다. 이 산이 링가 모양과 비슷하고.
여기는 투어를 오지 않, 않는 거 아니야?
응. 응. 투어로 오지 않는다네?
아니, 이렇게 오래 걸리고 이렇게 오래 걸어야 되는데 시간이.
공연을 그래서 안 보지.
아, 공연 안 보고 걷는 것만?
응.
그래도 꽤 많이 걸을, 걸을 텐데.
여기서 두 시간 준대.
아, 쉽지 않다.
칠 킬로미터니까 두 시간 준대.
칠 킬로미터? 두 시간?
응.
뛰어다녀야겠는데?
왜 칠 킬로미터면은,
어. 아니, 구경해야 되지. 사진 찍어야 되지.
어, 사람들한테
북쪽에 벽 하나만 남았대. 야, 이거 이렇게 밟, 밟는 거 자체가 문화 훼손 아니야?
이건 좀, 좀 채운 것 같아.
어, 여기 사진 잘 찍었다. 여기서 이, 딱 이 구도가 어디서 찍은 걸까?
그래?
그치? 이 구도만큼 찍으면 되는 거 아니야?
내, 내 핸드폰은 잘 안 나온다.
아, 이게 전쟁으로 많이 손상됐구나. 어. 여기가 미선사원입니다. 미선사원. 이게 웅장하네.
여기가 어딘가? 이렇게 돼 있는 데가 평온의 집이라는데?
아, 이거 이십오 번이야. 십일 번이 여기네. 이 집이네.
만약에
평화의 집인 만다파라는 사원인데요. 고대 참파사원의 구조는 십일 세기 초에 참파 건축물들 민락이 남아있는
But on twenty years, American soldier they stay in the South. They got baby with a Vietnamese lady. But after the war, they cannot turn run back to America.
아, 진짜 오래되게 오래됐네.
Yeah.
여기는 복원하느냐고 이렇게 돼 있는 거.
So divided on eleven years. That time the Vietnam is a new country, with a poor country. We need a lot of money to develop the country.
여기 쿠키장도 있고
And we need the foreign currency. So that time with the U S dollar is the first currency can come to Vietnam.
조각장도 돼 있고.
And then open the door for currency coming. So that time the American soldier, they came back to the South Vietnam five wife or baby and bring them to America.
보여?
잘 안 보여.
이 우물 같은 것도 있네. 아, 여기 자기야. 여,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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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흘러서 이렇게 오는 거, 유물인가 봐.
있는 장소를 알려주는 등의 신화에 등장하는 모든 지형에 지어졌습니다. 그 전제 요소들 중 하나는 제사를 지낼 수 있는 물이 있는 곳입니다.
음,
그래서 강과 인접한 지역이 주목받게 되었습니다.
음.
비씨디 그룹에서 A그룹으로 가는 북쪽 다리 아래에서 여러분은 미선 지역을 둘러싸고 있는 계곡이 흐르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
프랑스 건축가이자 고고학자인 헨리 파리망티에의 설명에 따르면 이곳은 A그룹에서 동쪽으로 오백 미터 떨어진 곳에 있는 오래된 계곡으로 마하파르바타산 또는 다이선이라고 하는 산의 정상에서 발원한 성스러운 샘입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자연환경의 변화로 계곡의 흐름이 바뀌었습니다.
복원 과정에서 헨리 파르망티에는 이 바뀐 흐름이 사원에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계곡의 흐름을 되돌리기 위해 박고댐을 건설했습니다. 그러나 천구백사십육 년 홍수로 댐이 붕괴되었고 시간이 흐르면서 계곡의 물줄기가 A그룹에 있는 평온의 집을 무너뜨렸습니다. 그것이 현재 A그룹의 평온의 집이 없는 이유입니다.
응? Baby? 응. 악어야?
모르지? 도마뱀 같은데?
갔다. 깜짝 놀랐어 나.
Nước từ dòng sông thiêng trên đầu người con gái về đền thờ, tắm mát cho các linh tượng, ban cho con người một cuộc sống bình yên, đi vào cuộc sống đời thường. Việc đổ nước đã trở thành hình thức vận chuyển phổ biến của người phụ nữ Chăm.
공연 중이라 전화를 받을 수 없습니다.
Tiếp tục chương trình là độc tấu kèn Saranai.
Continuing the program is a Saranai trumpet solo with songs titled Chatmulek, Pachapo, Chalitai, and Shava. These are festival music in the current Cham villages. Please enjoy the sound of the trumpet presented by a young Cham artist, Thiên San Vũ. Champa culture, as well as the lifelong desire for beauty. To revive the soul of these sculptural works, we'd like to introduce the dance Apsara to you. It is performed by our dance troupe.
Kính thưa quý khách, chương trình biểu diễn nghệ thuật dân gian Chăm xin được khép lại tại đây. Chân thành cảm ơn quý khách đã quan tâm theo dõi. Xin chào và hẹn gặp lại.
The performance of Cham folk art is ended. Thank you for enjoying. Goodbye and see you again.
끝났어?
여러분, 여러분은 시백 비문을 볼 수 있습니다. 시백 비문은 자야 하르바르만 일 세에 의해 세워졌습니다. 이 왕은 참파 영토를 통일시켜 평화를 이룩한 참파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왕 중의 한 명입니다. 비문에 따르면 이 언덕은 부구반산,
Il y a beaucoup de touristes ici, mais que les touristes sont
좋네요. 이렇게 매미 소리 들어가면서 쉬엄쉬엄 걸어다니고 이렇게 유적지도 보고. 안 그래? 근데 너무 덥긴 너무 덥다. 그나마 여기 이렇게 그늘이라도 있네. 그늘 하나도 없는 데 가면 아주 그냥 아우. 빨리 오세요.
아까 그 여자분이에요.
어떤 분?
그 공연할 때 찍었었잖아요.
아, 이 오토바이 타고 가시려나 보다. 출발. 이렇게 셔틀버스도 운영해주고 좋다.
그래, 괜찮아.
그래, 십오만 동 아깝지 않아.
전혀 안 아까워.